안이끼. 면접. 29일이면은 경매 전에 미리 구인. 아, 자, どうしよう。一旦見に行こうか。じゃあ、電話ちょっとしてみてもいいかな。
어이, 각기짱.
はい、お兄ちゃん。 지금 바쁩니까?
아, 괜찮아요. 뭐 일 있어요?
저 그 구인 광고글 봤습니다.
어? 아니, 각기짱은 뭐 햄버거집에서 일한다더니.
한국집 경매하려고 했는데 돈이 많이 부족합니다.
아, 그러면 뭐 1시에 우리가 면접을 보기로 했는데 혹시 뭐 와줄 수 있어요, 각기짱?
아, 안 그래도 한번 보러 가도 되냐고 물어보려고 전화했습니다.
아, 그럼요. 大丈夫大丈夫.
大丈夫?
응.
응, 맞다.
그러면은 그 1시에 코이 그 음식점으로 와서 면접 좀 보러 오실래요?
はい.
아유, 네, 그럼 이따 봐요, 각기짱.
はい. 그럼 서로서로 저쪽으로 가 있어야겠습니다.
아니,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안녕하십니까? 아, 우리 누나.
아, 뭐야?
면접 보러 왔습니까?
서티야, 그럼 들여보내. 지금 몇 명이나 있어, 근데?
아, 세 분 입장하실게요.
아, 반갑습니다.
어이, 뭐야? 아니, 그, 아유, 어서 와요. 아니, 다니는 기사인데 여기 왜 온 거야?
아이고,
이거
안녕하세요. 세상에 있는 면접을 다 보고 싶은 한단입니다.
아이씨,
야, 좋다.
어이, 저 메스카키짱, 잠깐만. 이랬었나? 이게 비주얼이 완전히 미라이 메이도가, 아이고.
왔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 또 이렇게 면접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러면은 각자 그 노숙자님부터 순서대로 나이랑 성별 요거 한 번씩만 말씀해 주세요.
22살 나는 노숙자 남자입니다.
수컷.
예예예.
메스카키짱님. 네.
19살 메스가키 です.
<laughs>
그리고 다니 씨는?
아니야.
20살 한단이 여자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나는 노숙자님 원하는 파트.
저는 서빙 가능합니다. 서빙. 그 외지에 있는 사람까지 배달도 가능합니다.
아, 배달까지.
데려오기까지 가능.
주방일은 그러면은?
주방일? 아, 주방일은 조금 그러죠.
좀 가리는 거예요?
물을 좀 제가 싫어해가지고 서빙은 그래도 빠르게 가능합니다.
근데 이게 서빙은 안 될 것 같은 게 물을 싫어하셔서 지금 약간 좀 냄새가 좀 나는데 이거는 서빙을 하면 손님들이 좀 불쾌감을 느끼지 않을까요?
이런 씨발, 너 안 씻은 지 며칠 됐냐?
아니, 안 씻기 챌린지 한 지 지금 7일밖에 안 됐긴 한데 그래도 좀 받아주시면 안 돼요? 좀 돈이 좀 필요해가지고.
급전이. 그러면 여차하면 뭐 흥도 살릴 수 있나요?
아, 물론 빠따 당근 빠따죠.
<laughs> 이 새끼 웃기네.
<laughs>
메스카키님은 그러면은 뭐 원하는 파트랑 뭐 자신 있는 게 뭐죠?
서빙 자신 있고 손님 응대 잘합니다. 노래도 부를 수 있습니다.
오, 미라이 메이도. 그러면 뭐 어떻게 뭐 한번 노래 한번 요청 드려도 될까요?
그러면 짧게.
짧게.
오.
好きになってもっ私を見てもっと恩返しは愛のこもった投げキスで。日本語もできるし。
개새끼야 뭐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 기분이 좋네.
하이파이브 痛いですね。
아, 너무 좋네. 아, 예.
메스카키짱 지금 마치 진상 손님한테 이런 거를 당해도 이렇게 웃으면서 응대하는 걸 지금 보여준 거예요 지금?
大丈夫。
아, 지금
그러면 다니 양은 뭐?
저는 면접을 봤으니까 됐습니다. 앞사람이랑 비교가 돼서 바쁜 시간 뺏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야.
네.
면접이 장난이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지금 블랙 컨슈머 한번 응대 한번 해야겠어 지금 이거. 이렇게 장난으로 이게 지금 오시면 안 되죠?
면접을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20살이라 사회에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면접을 최대한 참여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이사회 쓴맛 저기 도M추가 한번 보여주죠.
M추가 블랙 컨슈머 한번 응대. 너 그러면 사회 경험하고 싶다고 하니까 사회 경험 한번 시켜줘라 M추야.
보여주십시오.
주인님 냄새가 너무 좋아요. 아 좋아. 좋아. 아, 너무 좋아요 주인님.
사회 경험 감사합니다.
주인님.
아니야, 세상이 녹록하지 않아요.
세상은 어려운 곳이었습니다.
기자 아직도 기사 일이 괜찮죠? 제일 할만하죠? 네, 다들 그러면은 고생하셨습니다. 좀 와주셔서 감사해요. 연락드릴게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공지드릴게요.
예.
네.
잠깐만.
바이.
메스카키짱. 사진 한 번만.
여기.
안 대표. 메스카키짱은 합격을.
오.
아 좋네.
<laughs> 메스카키짱이 파트가 있어. 아예 그냥 서빙을 메이도를 원하는 사람들을 전문으로 하는 서버로다가 써야 돼. 그 인재야.
인재야.
인재.
입장하십니다.
아,
방에서 한 대 맞아서 헤드드레스 벗겨졌습니다.
아저씨 여러분 손 들고 다니면 혼나.
각기 메이드 카페 한다며.
들어오자마자 합격이었지?
아 근데 카페 가게가 없어서 여기 면접 다 보고 일단 해보려 합니다. 여기서 오니짱이 잘 봐준다 해줘서.
아.
귀여워. 아이, 아리가또 오니짱 너 진짜 大好き.
전화 받아가지고.
かわいいな.
김마다님이랑 우리 누나님이랑 먼저 세분 대결.
나도 저거 준비해놔.
네.
야, 비턴씨 화이팅! 생겼잖아요. 그 노래 부르는.
고생하셨습니다. 어땠습니까?
아, 나는 아무래도 나이가 있어서 힘들 것 같아서.
어여여여, 주분 주분.
같이 하면 좋겠습니다.
아유, 괜찮아요. 나 구경 손님으로 올 수도 있는 거고 나중에.
그럴 수도 있으니까.
가키상은 잘 봤어요, 수일이?
일단 그냥 보여드릴 수 있는 거 많았는데 면접 때 당황해서 노래만 부르고 왔습니다.
어머, 하긴 여기까지 들렸던 거 알아요, 수일이?
아, 그렇습니까?
모두 귀엽다고 하고 듣고 있었어.
끝까지.
일로 와요, 수일이. 그러면은 가자.
저희는 낚시터에 친구가 보자고 해서 빠르다. 마담 빠빠이.
네. 낚시터 가면 되죠?
네.
네, 아유, 네, 뭐 택시 필요하시면 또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면 그 혹시 총 잘 쏘시는 분 찾으시면 연락 한번 주세요.
네, 장도고.
빡빡인가?
저기 빡빡인가?
아, 언니.
언니짱.
언니 가면 썼어?
어. 잘 지냈어? 얘들아 일로 와봐.
무슨 일 있었습니까 대체?
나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
언니 하나씩 천천히 설명해줘. 가키는 아예 몰라.
가키야 근데 너 옷이 그게 뭐야? 원래 그런 옷 안 입었잖아 너.
아, 나 이거 메이드 하려고 이렇게 입었습니다. 메이드 服です.
메이드? 어디 메이드?
원래 기사테야 하기로 했다가 오늘은 면접을 봤습니다.
사장이 누군데?
뭐였지?
사조? 아니 다 같이 초자로 해서 하시는 거라 이름 누군지 정확히.
초록색 머리 샀어. 초록색 머리.
아, 그분이면은 난데 언니.
그리고 노란색 머리도 있고 핑크색 머리도 있고.
일단 오니짱 무슨 일 있었습니까?
당신 사장이라는 사람한테 잘못 걸려가지고 인생 망했어. 희대의 쓰레기 범죄자로 낙인 찍혔어.
에?
그 무슨 코인가 거기 맞지?
어어.
거기 사장이랑 내가 좀 질긴 악연이 있어.
에? 아니 나니가?
아직까지는 뭐가 없는데 혹시 언젠간 복수하게 되면 가키가 조금만 도와줄 수 있을까?
일단 무슨 일인지 정확히 설명부터 해보시죠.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어떤 사람은 언니가 억울하다 하고 어떤 사람은 언니가 범죄자라 하지 않습니까?
내가 범죄자라고 하는 사람들 다 거짓말이야. 그거 가짜 기사에 낚인 거야. 내가 택시하고 있었거든? 그 사람이
아씨! 아! 아! 씨야! 허리야! 아니 이제 뭐 하는 건데? 아유 진짜. 아! 어따 이 새끼야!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 죄송해요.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요. 아이고
내려!
불러야겠는데?
아 내려! 아니 김호티 씨.
잠깐만요.
죄송해요.
제 기자로서 사진 좀 찍겠습니다.
아 찍지 마세요.
아 허리가 폈어.
아니, 이거 제가 뉴스 자 이거 공론화 하겠습니다.
활처럼.
죄송해요. 공론화하지 말아주세요.
여자 사람이 남자 아니 금보다 귀하다는 남자를 콩밥 특별시에서.
카메라 내려. 아니 괜찮으세요? 아니 다친 거는 저 유감입니다만 전 사람을 박은 게 아니라 차를 박은 건데 그럼.
죄송하지만 그만 합의금 주세요.
자 일단 기사 올렸습니다. 공론화.
아니 기사를 그렇게 아니 가짜뉴스 이거 기자가 가짜뉴스를 퍼뜨리네? 또 레카충이지. 아니 내가 들었는데 기자도 다 그냥 경찰 커넥션이 있어서 내부에서 예정자가 있었더니만.
네가 딸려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잖아.
내가 딸려? 내가 딸려? 내 가방끈이 얼마나 긴데 지금 날 무시.
진짜 이거 입만
뭐?
나 깽값 안 받아 미안해요.
깽값
내 깽값 안 받을게.
깽값 받아. 깽값 받아. 깽값 받아.
와! 이 새끼가.
아니 남자들이 지금 2대1로 다골빵을 해?
제가
합의가 안 되셔가지고 저희가 지금
어쩔 수 없습니다.
합의 봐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합의 봐주십니까?
에? 아니요. 벌금 안 채우면 바로 수갑 채워서 그냥 구금하세요.
네, 그리고 이제 구금하겠습니다. 2분만 다녀오십시오.
아니 구금도 가야 돼? 아니 나는 그냥 열심히 산 죄밖에 없는데 차 사고 났다고 이렇게 사람을 뒤집었어? 정당방위였어.
네.
응, 음해당했어.
근데 그래서 지금까지 쫓겨다니는 거야?
아니 지금은 아니야. 잡혔는데 거기서 또 뒤집듯이 맞았지. 인간 쓰레기.
풀었습니까?
아니 그 경찰한테 맞았어. 이거는 어디 가서 말하지 마잉.
알았어.
근데 경찰이 언니 말은 안 믿어줬습니까?
이미 인간이라 취급 안 합니다 저희를.
그쪽이
역시 세상은 너무 더럽습니다.
그러니까.
가키야 그래서 말인데 일하다가 내가 혹시 도움 필요하면 연락해도 될까?
아, 이요, 아깝다.
고마워 얘들아. 아무튼 가키야 한번 놀러 갈게. 너 그거 메이드 하는 거.
이요.
수진이랑 같이 꼭 갈게.
아, 언니 나랑 가면 안 되지.
이요.
오랜만에 얼굴 봐서 좋고.
맞습니다.
그리고 언니 기사로만 만나니까 좀 섭섭해. 자주 좀 보자.
아 미안해 진짜. 내가 진짜 어제 오늘 너무 바빴어 진짜.
아, 바쁠만해.
그럴만했습니다. <laughs> 정말 완전 다른 의미로 너무 유명했습니다.
가키랑 수진이 난 진짜 믿는다.
아리가또. 걱정 마십시오. 저랑 연락하면 됩니다.
다들 잘 지내.
또 봐, 언니짱.
아, 또 봐. 재밌었어.
진짜 죄 짓고 멀리 가는 것 같아.